네, 경기 고양 덕양을의 새누리당 김태원 의원입니다. 우리 한국철도공사 우리 사장님, 추석을 앞둔 오늘 한 24일쯤에 KTX 이용객이 약 5억 명을 돌파한다고 그렇게 보도가 나왔는데 맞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우리나라의 대표 이동수단으로 KTX가 자리매김하여 나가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 우리 그 공사 전환 9년 만에 최초로 영업 흑자 달성하셨지 않습니까?
네.
네, 그동안에 또 방만 경영을 개선하고 자동 승진제를 개선하고 또 유라시아 친선특급을 통한 정부의 유라시아 이니셔티브 구상을 선도하는 등 많은 성과를 이렇게 보여주고 계신 부분에 대해서 높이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시설관리공단 이사장님,
네.
작년도에 불거졌던 철피아 등 비리를 하기라고 해서 뭐 탕평 인사를 이렇게 하시고 또 청년문화 확산하는 노력 등 이 각종 제도 개선을 통해서 재발 방지에 노력을 이렇게 해오신 부분, 또 호남 고속철도, 경부고속철도 2단계 사업의 성공적 개통을 해서 반나절 생활권을 이렇게 실현하는데 많은 역할을 해주신 부분에 대해서 우리 이사장님과 사장님 그리고 관계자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국민들이 좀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우리 철도를 이용할 수 있도록 앞으로 더욱더 분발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몇 가지 질의를 하겠습니다. 우리 시설공단 우리 이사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예.
지금 국민들이 편리하고 이제 철도를 더 많은 승객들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그 편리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시설을 개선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노후 시설에 대해서.
예, 예.
그죠?
네.
예, 그래서 이제 뭐 금년과 내년에 이제 한 350억 원 정도의 그러한 그 개선 비용이 들어가는데 지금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본의원이 지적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먼저 화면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KTX가 운행되고 있는 수도권 한 역입니다. 통로가 좁아서 성인 4명이 일렬로 서서 걸어가면 꽉 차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열차가 하차했을 때는 더욱더 혼잡해질 것이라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또한 에스컬레이터가 설치되지 않아서 하차 승객들이 엘리베이터를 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정원이 적어서 제일 뒤에 아기를 업고 있는 엄마가 몇몇은 다음 엘리베이터를 또 기다려야 될 그런 사진입니다. 그리고 승강장 일부에만 지붕이 설치되어 있어서 눈이나 비가 왔을 때 미끄럼 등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이 사진을 보셨듯이 이러한 부분에 대한 시설 개선이 필요하다고 어떻게 생각이 되십니까? 이사님?
예, 기본적으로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데 대해서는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본의원은 그 시설 개선이 필요한 역사에 대해서 한번 우리 공단 측에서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타났던 문제점 등을 종합해서 시설을 개선해 나가서 우리 이용객들께서 더 만족하신 그러한 철도 이용을 하실 수 있도록 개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그 대책을 마련해서 국토부 확인감사 전까지 본의원에게 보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철도공사 우리 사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지금 KTX 새마을호 무궁화호 코레일이 운영하고 있는 모든 차량 내에서는 응급 상황 발생 시에 승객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심폐소생술을 할 수 있는 자동 제세동기를 설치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이제 설치는 다 돼 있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만 KTX 무궁화호 일부 차량은 자동 제세동기를 찾기가 상당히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화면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ITX 새마을호에 설치된 자동 제세동기와 열차 내 시설물의 위치를 알려주는 안내 표지판의 사진입니다. 승객들이 잘 보이는 곳에 설치되어 있고 안내판에도 3호차에 설치되어 있다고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KTX 설치되어 있는 자동 제세동기 사진입니다. 승객들이 짐을 올려놓는 선반에 설치되어 있고 유심히 살펴보지 않으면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보이시죠, 우리 사장님?
네, 네.
그리고 만약에 그 선반 위에 짐을 올려놨을 때는 이 부분이 잘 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또한 무궁화호도 이렇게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음은 이제 열차 내 시설물의 위치를 알려주는 안내 표지판입니다. KTX에는 수유실 등에 대한 위치를 안내해주고 있지만 자동 제세동기에 대해서 안내는 없는 것고요. 무궁화호는 안내 표지판 자체가 현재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 사장님 사진을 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네. 의원님 지적하신 게 맞고요.
예.
KTX 차량이 도입될 당시에는 이 제세동기 장착이 의무화돼 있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이거를 하다 보니까 조금 눈에 띄지 않는데 좀 부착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안내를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예. 이제 보건복지부가 지난 5월 이용자가 신속하게 접근할 수 있는 장소에 자동 제세동기를 설치하도록 또 설치 안내 표지를 부착하고 유도 안내판도 설치하는 내용으로는 공공기관 및 다중이용 시설의 자동 제세동기 설치에 관련 지침을 이렇게 배포를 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설치하는 것도 좋지만 승객들이 위급 시에 신속하게 찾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시고 거기에 대해 따른 조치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우리 승객들의 안전과 직결되는 그 노후 광역철도 차량이 지금 많이 운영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지금 내년부터 2024년까지 약 한 1,200량 정도가 교체돼야 되고 교체 비용이 약 1조 8천억 정도의 이런 비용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예산이 지금 제대로 충족이 되지 못하면은 이러한 노후 차량 교체가 매우 어렵다고 이렇게 느껴지는데 사장님 그런 실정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 노후 차량 교체는 지금까지 정부 지원이 전혀 없기 때문에 네, 코레일이 자력으로만 다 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예, 그래, 네. 네, 이 부분은 보충 질의 때 다시 질의하겠습니다.
예, 김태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존경하는 김윤덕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